자, 이제 공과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먼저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을 새롭게 해요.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여호수아 오 장 구 절 말씀. 아멘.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를 통해서 새로운 환경에서 무엇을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그림을 오리고 공과지에 붙여가며 주신 말씀 다시 한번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그림 오려보겠습니다. 말씀 그림을 함께 오려봤습니다. 우리 공과지 옆에 순서대로 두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그림을 붙여가며 주신 말씀 기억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였죠? 마음을 새롭게 해요 였습니다. 새로운 환경, 또 새로운 출발을 앞둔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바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일인데요. 자, 오늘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셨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나요? 자, 애굽을 탈출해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요단강을 건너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요단강을 마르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십니다. 이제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삶이 펼쳐지게 되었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다시 할례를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몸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표시를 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다른 어떤 준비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께 헌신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붙들게 하신 것입니다. 자, 마음을 새롭게 해요. 새로운 출발, 진정한 변화를 앞두고 우리가 기대하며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것인데요. 마음을 새롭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는 마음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이 있는지 알게 해주시기를 겸손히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새로운 계획, 새로운 기대가 참 많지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살피는 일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대로 순종하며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도록 힘쓰는 것입니다. 붙여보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마음을 돌이켜서 온 마음 중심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우리가 힘쓰며 새해를 또 새로운 출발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자, 말씀 그림을 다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음을 새롭게 해요 였습니다. 진정한 시작, 진정한 변화를 준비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몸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시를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마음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시를 하는데요. 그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마음의 할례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마음을 살피며 하나님 앞에 잠잠히 엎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진정한 변화, 또 새로운 삶의 출발을 앞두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잠잠히 엎드려 한 해를 준비하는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